이공이이 학년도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 수시 논술고사 기출문제. 자, 첫 번째 문제. 사과, 뱀, 배, <laughs> 뱀, 사과, 배, 감, 오렌지가 각각 세 개씩 있다. 열두 개 과일에 서로 각각 다른 원산지 상표가 붙어있고 사, 배는 각각 이천 원씩, 그 다음에 감하고 오렌지는 각각 천 원씩 가격표가 붙어있는데 만 원을 모두 사용해서 과일을 살 때 적어도 사과하고 배는 한 개 이상, 아 그러니까 사과, 배는 한 개 이상을 사야 한다. 반드시 포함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자, 그러면 먼저 만 원이 되게 만들어야 되니까 어디 사과, 배 개수를, 사과, 배, 어, 돈을, 아, 이천 원짜리를 X개라고 하자. 이천 원 X개, 천 원짜리 Y개 산다고 생각하면 이엑스 플러스 Y는 공 세 개씩 되니까 십 만들어지면 되겠다. 자, 그럼 첫 번째 여기 다섯 개, 여기 영 개. 그런데 각각 개수가 한 개, 어, 세 개, 세 개씩밖에 없기 때문에 자, 먼저 사과, 어, 사과 더하기 배가, 배를 더해서 지금 다섯 개를 살 건데, 다섯 개 살 건데 이 세 개씩밖에 없기 때문에 한 개, 네 개 이런 거 안 되겠지. 그러니까 두 개, 세 개 또는 세 개, 두 개 살 수 있다. 뭐 같은 경우니까 계산하자면 삼 씨 이 곱하기 삼 씨 삼. 음, 근데 그 똑같은 거가 두 가지 있으니까 곱하기 이 하면 여섯 가지. 이건 뭐 일이 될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지금 맞춰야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갈 수 있냐면 사, 이 갈 수 있다. 어, 그러면 사과하고 배를 더해서 네 개 사고, 아까 감하고 오렌지를 더해서 몇 개를 사는 거야? 두 개를 사면 된다. 자, 그러면 사과 배는 반드시 한 개 이상씩이기 때문에 이거는 세, 어, 한 개, 세 개 붙여볼까? 한 개, 세 개 또는 뭐 세 개, 한 개 또는 두 개, 두 개 이렇게 갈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남아있는 여섯 개, 감 세 개, 오렌지 세 개에서 여섯 개 중에 몇 개만 고르면 된다. 두 개만 골라주면 되는 거다. 그러면 이 계산만 잘 해주면 되는 거니까 자, 먼저 세 개 중에 한 개, 세 개 중에 세 개 곱하기 똑같은 거 똑같은 경우 두 가지. 그 다음에 세 개 중에 두 개 곱하기 역시 세 개 중에 두 개. 이게 지금, 어, 사과하고 배를 고르는 방법이고, 여기에 각각 몇 가지 육 씨 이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어디 육, 여기는 구, 둘이 더하니까 얼마야? 십오? 음, 곱하기, 어, 그런데 육 씨 이도 십오가 될 거니까 이거 이백이십오 가지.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세 개 여기 사 가도 되지. 삼, 육 더하기 사도 십 될 거니까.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과 더하기 배가 세 개, 그 다음에 감 더하기 오렌지는 네 개. 자, 그렇다면 사 더하기 배는 이제 이거 한 개 이상씩 무조건 사야 되니까 이거는 한 개, 두 개 또는 두 개, 한 개 사야 되고, 사과하고 배는 그냥 아무렇게나 몇 개 중에서 여섯 개 중에 네 개를 고르면 되겠다. 뭐 이건 개수 제한이 없었으니까. 자, 그러면 요거만 둘이 똑같은 경우 있는 거니까 아, 삼 씨 일 곱하기 삼 씨 이에 똑같은 경우 두 가지. 어차피 곱하기니까 굳이 뭐 괄호가 필요는 없겠으나 계산해보면 구, 이, 십팔 곱하기 육 씨 사는 육 씨 이하고 같은 거니까 십오가 되겠다. 십오에다가 이 주면 삼십 곱하기 구니까 이백칠십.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여기 두 개, 여기 여섯 개. 그러면 이는 사 더하기 육이니까 또 십이 될 수 있겠지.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사과 더하기 배를 몇 개, 두 개, 감 더하기 귤을 여섯 개 사면 되더라. 그럼 이거는 무조건 한 개, 한 개밖에 없어. 경우의 수가. 그러면 그 다음에 이거는 여섯 개 중에 그냥 여섯 개를 몽땅 다 고르면 되는 거니까 사실 경우로 따지면 한 가지밖에 없는 거지. 그러면 삼 씨 일 곱하기 삼 씨 일 거기다가 육 씨 육 가는 거니까 계산하면 아홉 가지 되겠다. 자, 그렇다면 어디 더하기만 잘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어, 육 더하기 구 계산하니까 십오, 이백이십오에다가 십오 더하고 거기다가 이백칠십을 다시 더하면 되는 거니까 이백사십, 이백사십이니까 두 개 더하면 오백십 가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함수 에프엑스가 루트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과 역함수가 나와 있네. 역함수의 교점을 p 그랬는데 우리 교점 잡을 때 어떻게 해? 에프엑스하고 누구하고 갖다 놓고 x하고 갖다 놓고 풀지. 왜냐면 어차피 f하고 f 인버스가 지나가는 점을 y는 x도 지나갈 거니까 이거 뭐 그래프 통해서 살짝 알아볼 수도 있으니까 그래프에서 잠깐 보자면 자, 삼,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점이 뭐 예를 들어 이쯤에 있다고 하자. 그 점이 이렇게 지나갈 거야. 어, 근데 그걸 y는 x에 대해서 그 점이 대칭이니까 사실은 얘가 y는 x라고 했을 때 아, 대칭인 그래프는 어떻게 해? 이제 마이너스 일, 삼, 삼을 꼭지점 음, 으로 가지면서 이렇게 될 거야. 그러니까 아, 요 점의 좌표 나오겠다. 자, 그럼 결론이 뭐냐면 지금 루트 x 플러스 삼에 마이너스 일 넘겨서 x 플러스 일이라고 써본다면 우리가 찾게 되는 이 점의 x좌표는 반드시 누구보다 적어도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 왜? 얘가 좌변이 지금 양수였으니까 양변 제곱해서 정리했더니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써볼 수 있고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일 뿔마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거나 일인데 방금 봤지만 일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아라 그랬으니까 아, 이 점의 그 교점을 지금 P라고 했고 그 교점의 좌표가 일, 일이라고 구해졌다. y는 x 위에 있는 점이니까 굳이 y 값은 구해보지 않아도 되겠다. 자, 이제 문제는 뭐라고 그랬냐면 f inverse x의 y축과의 교점 그랬는데 사실 그거는 y는, 아, y는 에프엑스가 x의 x축과의 교점하고도 같은 말이 되는 거지. 얘하고 얘는 y는 x에 대해서 지금 대칭인 거니까 어 그렇다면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값을 찾아보면 x 플러스 삼은 일, 마이너스 일이 넘어가는 거야. 그러면 x 플러스 삼은 제곱해서 일 나오는 거니까 x 값이 얼마였다? 마이너스 이. 다시 말해서 이 점이 마이너스 이, 영이 될 테니 문제에서 물어보는 점 Q, f 인버스가 지나가는 y축과의 교점은 영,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근데 그거를 다시 y는 x의 대칭 이동한 점을 R이라고 했으니까 이 점의 좌표가 이 상태로 R이 되겠다. 자, 그럼 문제는 삼각형 피큐알의 넓이를 물어봤다. 피큐알의 넓이를 물어봤으니 사실은 뭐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네. 그러면 이게 하필이면 어, 수직 <laughs> 이등분이 될 거니까 너무 간단하게 잡을 수 있는데 그럼 이 점의 좌표도 지금 마일, 마일이라는 거를 찾아낼 수가 있다. 뭐 이 점을 M이라고 한번 해보면 그렇다면 삼각형의 넓이 바로 갈 수 있겠다. 이분의 일 곱하기 선분 피큐의 길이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 길이의 비에 의해서 이 루트 이가 될 거고 선분 이 점 P의 좌표는 아까 일, 일이었으니 두 점, 점점 사이 거리 구하게 되면 피엠의 좌표는 피엠의 길이는 S제곱 S제곱 사 더하기 사 루트 이 루트 이가 되겠다. 자, 그렇다면 루트 이는 이가 될 테니 최종적인 답은 사가 되겠다. 삼 번. 자, 영이 아닌 두 실수 엠엔에 대해서 다음 함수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를 다음과 같이 정의했다. 에이치엑스라고 하는 것은 에프엑스가 크면 답이 에프엑스로 나와. 큰 것을 답으로 지금 하겠다. 큰 것을 에프엑스, 에이치엑스라고 하는 새로운 함수로 정의하겠다. 그런 뜻이니까 얘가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어. 그런데 지엑스가 이렇게 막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이야, 얘가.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크다, 크다라고 표시된 쪽을 답으로 갖겠다 그랬으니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에이치엑스는 이, 이 상황에서는 얘가 에이치엑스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서는 에프엑스 일부분인 얘가 에이치엑스고 그 다음에 다시 직선인 부분이 에이치엑스고 그 다음에는 다시 F가 에이치엑스가 된다. 이 털 달린 부분이 바로 누가 되는 거야? 에이치엑스라고 하는 함수가 되겠지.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했어. 미분 가능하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점이 뾰족점, 뾰족점, 뾰족점이 되어서 미분 불가, 미분 불가, 미분 불가가 되므로 이거는 성립하지 않는다. 어, 그렇다면 에프엑스가 삼 차였는데 삼 차 함수면서 삼 차 함수가 일 차 함수하고 만나가지고 얘네 둘이서 무엇을 만들어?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하게 만들려면 그래프 그리다 보면 어떤 경우밖에 없느냐? 우리가 이런 경우밖에 없다는 걸 알게 되지. 에프엑스가 있고 이 에프엑스의 어디에서? 변곡점에서의 접선일 때. 이런 점에서 <laughs> 너무 그림이 어, 안 예쁘게 그려졌으니까 어디 보자. 에프엑스가 조금 더 어, 이렇게 가고 있고 이 에프엑스의 변곡점, 뭐 여기를 변곡점이라고 한다면 이 변곡점에서의 뭐가 접선을 그렸을 때 비로소 어떻게 된다. 아, 이쪽은 에이치엑스 큰 쪽이니까, 아이고 잘못 그렸네. 큰 쪽을 그려야 되는 거니까 누가 더 크냐면 이쪽에서는 지금 얘가 더 크고 얘가 더 큰데 오 부드럽게 올라가면서 얘가 돼서 이거는 사실 지금 어, 접선을 그렇게 조금 더 누워 있었어야 될 것 같아. 접선이. 아무튼 이게 이렇게 해서 부드럽게 지금 연결된다라고 생각하고 봐준다면 아, 얘가 바로 이 빨간색이 누가 되는 거다. H가 되는 에이치엑스가 되는 거다. 야, 이 직선이 지엑스였던 거니까 아 그러면 우리 모든 실수에서 미분이 가능하게 된다. 그러니까 아 이 점이 누구일 때 변곡점일 때라는 거를 찾아낼 수 있었다면 너무 좋았겠다. 자, 그렇다면 변곡점이라고 하는 것은 두 번 미분했을 때 영이 되는 x값이니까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될 거고 f 더블 프라임을 구하면 육 엑스 플러스 육이 되어서 영이 되는 x값을 찾았더니 마이너스 일이었다. 아, 그러니까 이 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었다라고 하는 거. 그렇다면 그 점에서의 무엇을 찾고 있는 중이냐면 지금 접선의 방정식을 찾고 있는 중이니까 어디 봐, f prime 마이너스 일을 먼저 찾아서 기울기를 찾아두면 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이 되어서 마이너스 구, f 마이너스 일 지나가는 점의 좌표를 찾게 되면 어디 봐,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육 플러스 일이 되니까 어, 이 값도 역시 구가 되는 거네. 그렇다면 우리 최종적으로 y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마이너스 구에 x 플러스 일 플러스 구가 될 텐데 최종적인 답 y는 얼마가 되는 거다? 마이너스 구 엑스가 되는 것이다. 어, 얘가 바로 누가 누구랑 같은 거냐면 gx 그래프랑 같아지는 거니까 gx가 mx 플러스 일 플러스 n분의 일이라고 했으니 아 최종적으로 m은 마이너스 구가 될 거고 n분의 일은 지금 일 플러스 n분의 일은 영이 되어야 하는 상황이니까 n값은 마이너스 일이 될 수밖에 없어서 문제는 m 곱하기 m을 물어봤으니까 답은 구. 자, 사 번.
좌표 평면에서 점 P는 시각 T, 영일 때 일, 영, 일, 영을 출발해. 아, 그러니까 처음 위치가 일이었어. 근데 시각 T에서의 속도가 알파 그랬어. 알파의 속도로 계속해서 가고 있어. 아, 그러니까 T 뭐 초라고 한다면 T초 후에, T시간 후에 또는 뭐 T분 후에 위치가 얼마니라고 물어보면 X축 위를 움직이고 있었으니까 처음 위치 일에다가 알파 T만큼 더 움직이게 됐겠다. 자, 그러면 점 P에서 얘가 이제 점 P가 된 거야. 움직였어. 점 P에서 Y는 X제곱의 근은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일 때, 아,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래. 그럼 우리 접선의 방정식부터 찾아보려고 Y는 자, 접점의 좌표부터 찾아볼까? 접점의 좌표를 뭐 베타, 컴마 베타 제곱이라고 해본다면 어디 알파가 나왔으니까 어, 이 알파 이가 기울기가 될 거고 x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베타의 제곱. <laughs> 왜 알파라고 갑자기 베타인데 여기가 이 베타 이렇게 되겠다. 근데 얘가 누구를 지나갈 거다? 얘가 바로 점 P를 지날 거다. 그랬으니까 점 P의 좌표가 누구였냐면 일 플러스 에이티 알파 t 컴마 영. 그러면 영은 이 베타의 아, 써놓고 볼까? 일 플러스 알파 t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이었으니까 영은 이 베타. 어, 베타는 아까 기울기가 양수, 양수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베타는 영이 아니어서 지금 상황에 베타를 다 약분할 수 있겠다. 음, 그러면 영이 아니, 아니므로 자, 이 플러스 알파 t 마이너스 이 베타, 여기 이가 있네. 자, 그 다음에 플러스 베타 이렇게 써볼 수 있겠다. 아, 그렇다면 지금 베타라고 하는 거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베타라는 값은 알파로 나타나게 되면 아, 지금 베타는 우리가 잡은 점이니까 없애려고 그러면 이 알파 t 플러스 이라고 써볼 수 있겠다. 자, 그렇다면 이제 그 다음 줄 어, 아, 이 접선의 방정식을 알파를 이용해서 한번 써보자. 그러면 y는 자, 네 배의 사 알파 t 플러스 사 이게 지금 기울기가 될 거고 x 마이너스 이 알파 t <laughs> 이렇게까지 지저분할 리가 없지. 그치 그치. 저 식을 한번 정리해가지고 쓰게 되면 이거가 지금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었던 거니까 여기는 지금 x라고 나와 있는 거고 마이너스 이 알파 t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오, 그렇다면 이제 문제가 뭐라 그랬냐면 이 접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을 Q 그랬으니까 이 상태로 바로 답이 나와 있는 거네. 점 Q의 좌표는 영, 이쪽 사라지니까 마이너스 그 상태 그대로 써버리는 게 낫겠다. 이 알파 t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 자, 근데 문제가 y축 위로 움직이는 점 Q의 시각 T에서의 속도 그랬어. 지금 나와 있는 점 Q는 좌표니까 위치가 될 거고 문제는 속도를 물어봤으니까 아, 내가 그거를 뭐 브이큐라고 써보자. 그럼 브이큐티라고 쓴다면 아, 미분하면 되는 거니까 자, 마이너스 이 겉미분 이 알파 t 플러스 이에다가 곱하기 t에 관해 미분하고 있는 거니까 이 알파라고 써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 알파에 이 알파 t 플러스 이라고 써볼 수 있다. 근데 문제는 t가 이일 때 속도가 마이너스 사십팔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사십팔은 자, 이 들어간 거니까 마이너스 사 알파에 이 들어가면 사 알파 플러스 이라고 써볼 수 있겠다. 자, 그럼 양변을 마이너스 팔로 약분하니까 육은 자, 마이너스 팔 약분했으니까 알파만 남아있고 이 알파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러면 정리하니까 이 알파의 제곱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육은 영이 되어서 인수분해하니까 일, 삼, 이 뿔마 따라서 알파 값은 얼마거나 이분의 삼이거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알파는 양의 실수라고 바로 안에 아주 아름답게 쓰여있네. 최종적인 답은 알파는 이분의 삼. 오 번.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사각형 에이원, 비원, 씨원, 디원 가로의 가로 세로가 가로가 이, 세로가 일인 직사각형, 직사각형인 것도 알아야 되고 그럼 어디 봐. 이 길이가 지금 이, 여기가 일이다. 하나 표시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자, 넓이의 비가 삼 대 이 대 삼이 되도록 넓이의 비가 삼 대 이 대 삼이라는데 높이가 다 세로의 길이가 똑같기 때문에 결론은 이게 삼 대 이 대 삼이다. 그럼 여덟 조각으로 된 거니까 사분의 팔이라고 생각하면 여기가 사분의 삼, 사분의 이, 여기 아이고 사분의 이, 그 다음에 여기가 다시 사분의 삼 이렇게 써볼 수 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밑으로 내려가니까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는 선분 에이투, 비, 에이투, 비투를 또 다시 삼 대 이 대 삼이 되도록 그랬는데 원래 이 길이 세로의 길이는 일이었으니까 이 상태로 팔분의 삼 필요한 것만 쓸까? 팔분의 이 가운데 이 길이가 팔분의 이가 되겠다. 그리고 팔분의 삼, 팔분의 삼은 뭐 이쪽에다가 이렇게 한번 써보기로. 오케이. 자, 그러면 그리고 <laughs> 이거를 계속 이걸 반복할 때 문제가 뭘 물어봤냐면 모든 선분의 길이의 합을 그랬어. 이게 뭐 수능이었다면 되겠네. 지금 이제 길이가 길이보다는 요즘엔 넓이를 많이 물어보는 추세긴 한데 자, 아무튼 첫 번째 선분의 길이의 합 그랬으니까 이건 이 두 개, 일 두 개 총 얼마? 육이 된다.
그 다음에 여기는 그 육에다가 얼마가 더 생긴 거냐면 일 두 개 생긴 거니까 더하기 이라고 써보고 여기도 마찬가지야. 육 더하기 이에다가 얼마가 더 생긴 거냐면 요거 두 개 생긴 거지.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가 또 얼마냐면 아까 사분의 이, 여기서 사분의 이라고 나와 있었으니까 사분의 이 두 개, 이분의 일이 두 개니까 사실은 일 하나 더 생긴 거지. 그 다음에 지금 그 마지막 그림에서는 뭐가 생긴 거냐면 어, 요거 두 개 생긴 거다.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가 얼마냐면 팔분의 이였으니까 육 더하기 이 더하기 일에다가 팔분의 이가 사분의 일이야. 사분의 일 두 개니까 이분의 일이 생겼다. 아, 그러면 이렇게 해서 계속 더해져 나가더라. 무한 등비급수. 그, 아, 등비급수의 합으로 표현하면 되는데 육은 그냥 혼자 별도로 나와 있는 거고 여기서부터 이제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다. 얼마? 첫째 항이 이면서 공비가 이분의 일이 되는, 그래서 일 마이너스 r분의 일 가면 되겠지? 그러면 얼마야 이게? 이분의 일. 그러면 육 플러스 사가 되어서 최종적인 답은 얼마? 십. 육 번 문제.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는 닫힌 구간 영에서 일까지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할 때, 어, 어디서 많이 보던 표현이네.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며 에프 영은 영, 에프 일은 이, 지 일은 이, 뭐 못 보던 얘긴데 아무튼 에프 프라임 씨는 G, 지씨 더하기 C, G 프라임 C. 어, 이 뒤쪽을 가만 보아하니 이거는 C, 지씨를 미분한 식이다. X, 지엑스라고 생각하면 좋겠다. 그래서 아, 이 식은 어, 원래 어떤 식을 예를 들어서 에이치엑스라고 하는 식을 내가 에프엑스 마이너스 식 두 개 나왔으니까 빼는 걸로 계산을 해보자면 엑스, 지엑스라고 하는 식을 F에서 뺐, 뺐더니 이런 식이 됐는데 이 식을 미분하고 나서 봤더니 F 프라임 X 마이너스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마이너스 앞에 거 뒤에 거 미분. 자, 이렇게 된 상태. 이거를 이퀄 영으로 고쳐놓은 상태가 지금 저거가 되는 거니까 이거가 되는 것을 존재함을 이제 논술하여라 그랬으니 먼저 에이치 영을 한번 구해보겠다. 에이치 영이라고 하는 건 에프 영 빼기 영 되는 거니까 영이 될 거고 에이치 일도 한번 구해보겠다. 에이치 일 들어가면 에프 일 빼기 지 일 되는 건데 둘 다 이로 같으니까 역시 이것도 영이 된다. 어, 그렇다면 지금 여기다 이렇게 쓸 수 있겠지. F와 G가 전부 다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했으니 마찬가지로 함수 어, 원래대로 쓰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엑스지엑스라고 쓸 거고 H 함수 에이치엑스가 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할 때, 한글 너무 쓰기 싫다. 미분 가능하며 거기다가 에이치 영과 에이치 일이 서로 같을 때, 같으면 이렇게 쓴 거죠. 원래 같으면 같을 때 뭐라고 쓴 거더라? <laughs> 무슨 정리야 이거 지금 롤의 정리 가고 있는 거잖아. 아, 롤의 정리에 의해서 사실 뭐 이쯤에 롤의 정리에 의해서 함수 에이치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영, 어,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며 에이치 영과 에이치 일이 같을 때 H 프라임 C가 영인 영이 되는 영이 되는 그 C가 열린 구간 영과 일 사이에 적어도 하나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렇게 쓰는 거지. 근데 H 프라임 C는 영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이게 영이라고 했으므로 뭐라고 쓸 수 있냐면 F 프라임 C 마이너스 지씨 마이너스 C G 프라임 C가 영인데 아, 넘기고 나서 봤더니 문제에서 요구하는 F 프라임 C equal 지씨 마이너스 플러스 C 곱하기 G 프라임 C라고 쓸 수 있더라. 그래서 그거를 살짝 저 위쪽에다가 넣어주면 좋겠다. 자, 칠 번 실수 K에 대해서 함수 에프엑스는 이 어, 무리수 자연상수 이거 나왔네. 이건 역함수를 어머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할 때 에이치엑스가 이런 이 차 방정식이다. H circle 지엑스는 이렇게 생겼는데 닫힌 구간에서 실근을 갖기 위한 뭐야 K의 최소값, 최대값을 구하라라고 하는 게 문제인데 어디 한 줄 한 줄 잘 가보면 에이치지엑스 그랬으니까 에이치엑스가 어차피 이 차 함수인데 여기도 지금 지엑스라고 하는 식이 들어있으니까 저기다 대입해가지고 보게 되면 H에 있는 X 자리에 전부 다 지엑스를 쓰게 되는 거니까 이거는 간단하게 중괄호 안 하고 이렇게 나는 쓰기로 하겠다. 여러분은 예쁘게 쓰기를. 자, 이거는 이엑스 지엑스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라고 쓸 수 있고 넘겨서 정리하니까 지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로 묶었으니까 삼이 되면서 지엑스 넘겨오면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 플러스 이는 영이 될 텐데 인수분해하고 나니까 이렇게 될 거고 자, 괄호를 묶어주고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둘이 더했을 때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면서 앞쪽에는 지엑스 지엑스라고 쓰게 되면 완벽하게 인수분해가 되어서 아, 첫 번째 지엑스라고 하는 식은 뭐라고 쓸 수 있다. 지엑스를 우리는 엑스 마이너스 이 혹은 두 번째 지엑스를 x 플러스 이, 아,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 근데 아까 f하고 g가 무슨 관계였냐면 역함수 관계였으므로 자, 뭐에 의해서 f gx라고 하는 값이 x가 돼야 된다. f gx라고 하는 값은 x를 만족한다. 항등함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아, 그렇다면 f 있는 x 자리에다가 얘를 한번 대입해 보겠다. 그렇다면 어디 보자. 이에 x, 이엑스 마이너스 네 제곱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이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k는 x 이렇게 써볼 수 있다. 여기도 써놓고 봐야겠다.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일 <laughs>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k는 x. 자, 이거를 우리가 잘 풀어가지고 정리를 해서 어, 실근을 갖게 하면 돼. 영과 이 사이에서. 잠깐만, 범위가 지금 영 이상 이 이하인 범위 내에서 우리가 실근을 찾는 거다. 다시 말해서 지금 요식을 예쁘게 정리해보면 k equal, 아, k를 음, k, 아, 조금 이따 정리할까? k는 하는 거보다, 그치? 왜냐면 식이 너무 정신없으니까 잠깐만 정리해보면 어디 보자. 먼저 x 이렇게 지울 수 있고 너무 정신없으니까 이의 x 마이너스 이 제곱을 t라고 치환을 해본다면 이 식은 지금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라고 쓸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아, 마이너스 이라고 쓸 수 있는데 이거를 내가 k equal이라고 바꿔서 전부 다 부호를 바꿔주겠다. 음, 그러면 되지. 그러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이와 y는 k라고 하는 아, 이 차 함수하고 일 차 함수가 영과 이 사이에서 그치, 만날 수 있게만 해주면 되는 거다. 아, 그렇다면 어디 말고 k는 라고 예쁘게 정리해보면 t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완전 제곱 플러스 사분의 구 쓸 수 있고 어, 이 t가 지금 t에 관한 범위를 내가 구하, 구하지 않아서 t에 관한 범위를 구해보려고 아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거기서 x 전부 다 양변에서 이를 빼주겠다. 뭘 만들려고? 마이너스 이 여기다가 어, 밑이 이, 밑이 이인 거는 일보다 큰 수니까 부호 방향을 바꾸지 않으면서 아, 그렇다면 내가 지금 t의 범위를 찾게 된 거야. t라고 하는 값은 이의 제곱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니 자, 이제 t에 관한 함수식으로 이렇게 봐도 괜찮겠다. 이 값이 지금 이분의 일일 때 여기가 지금 사분의 구였는데 자, 범위가 이의 제곱은 이분의 일 숫자 이보다는 훨씬 작을 거니까 여기에 일은 뭐 얘보다 훨씬 크니까 뭐 이쪽에 그러면 우리가 보게 되는 범위는 이 범위 안에서 볼 건데 그렇다면 일일 때가 최소가 될 거니까 일 들어가게 되면 얼마야? 일, 일, k 값은 여기는 이가 되겠다. 아까 최대값은 사분의 구였으니까 그렇다면 음, 먼저 뭐라고 쓸 수 있어? k의 k가 실근을 가져. 여기서 이렇게 만나게 되면 y는 지금 y는 k가 될 거니까 실근을 가질 수 있는 범위는 이에서부터 어디까지? 사분의 구까지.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사분의 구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얼른 풀어보면 역시 이번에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을 t라고 치환하겠다. 어, 그렇다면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여기도 x가 사라지네. 그러면 마이너스 사라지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k는 영이 될 테니 역시 k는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laughs> t 플러스 일 한 번에 안 됐네. 그럼 마이너스 t, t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완전 제곱 플러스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오 되겠다. 어, 그렇다면 아까랑 마찬가지로 범위를 찾으려고 어디가 x 아까 영 이상 이 이하였으니까 양쪽에서 똑같이 일 빼주게 되면 이번에는 이렇게 쓸 거고 역시 밑을 이로 만들어주면 아, t의 범위가 어디에서부터 이분의 일에서부터 무리수 자연상수 이까지 어, 그리고 이차함수 그래프 또다시 그려볼 수 있다. 이번에는 이분의 일일 때고 최대값이 사분의 오일 때 어, 이번에 이분의 일은 뭐 이쯤에 이는 오, 이쯤 어딘가에 있겠지. 그럼 당연히 누구일 때 최소가 될 거냐면 이일 때 최소가 되겠다. 어, 그렇다면 이 값은 얼마냐면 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일이 되겠다. 역시 그러면 y는 k라고 하는 값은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무조건 실근 존재하니까 어디서부터 사분 여기 최소부터 최대까지 그러면 이때 k 값은 얼마에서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일 이상 사분의 오까지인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최대 최소의 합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최대값은 이쪽에 사분의 구 포함하고 있겠지. 그러면 최종적인 답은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사분의 십삼이 되겠다.
팔 번 음이 아닌 실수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어, 영보다 큰 쪽에서 연속이면서 증가, 증가하고 있고 미분 가능하다. 원점과 원점과 일, 일을 지나가고 있다. 양수 t에 대해서 아 이렇게 생겼다. 이거는 지금 그래프가 이를테면 뭐 영, 영하고 일, 일을 지나간다 그랬으니까 뭐 이런 식의 뭐 함수라고 얘기해보자. 근데 뭐 점 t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으나 이쯤에 잡아보면 여기가 에프티가 될 거고 문제는 영, 에프티, 영, 영, 그 다음에 t, 에프티, 그 다음에 t, 영 해서 O, A, B, C가 되는 이 사각형의 넓이, 사각형의 넓이를 에이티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거는 결론이 사분의 일 곱하기 t 곱하기 에프티라고 쓸 수 있다. 오, 그렇다면 이거 미분하니까 어, 미분하면 퐁당퐁당 에프티는 자 이건 곱의 미분이니까 사분의 일 에프티 더하기 얼마? 사분의 일에 t f prime t라고 쓸 수 있겠다. 음, 그러면 넘어가면 사분의 삼 에프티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사분의 일에 t f prime t 되는 거니까 사 없애버리고 삼하고 f 어 누구야 누구야 t하고 에프티하고 자리를 바꿨더니 에프티분의 f prime t는 얼마? t분의 삼이라고 써볼 수 있다. 우리 너무나 많이 봤던 그거네. 자, 이거 적분하게 되면 ln 절대값 에프티인데 양수 쪽만 볼 거니까 증가함수인데다가 그냥 써도 되겠다. 그러면 이거 뭐라고 써요? 삼 곱하기 t, 어, 뭐 삼 ln t 될 거니까 삼 ln t. 어, 그렇다면 삼은 t 세제곱으로 올라가서 에프티라고 하는 것은 t의 세제곱. 다시 말해서 에프엑스가 지금 에프엑스를 구한 거야. 에프엑스가 색깔 너무 많이 쓰지 말자. 에프엑스가 x의 세제곱인데 자, f inverse x 역함수하고 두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먼저 얘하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십과 교점 찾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팔분의 오와도 교점을 찾게 되면 이때는 x는 이에서 만나지네. 암산이 돼가지고 이때는 x가 이분의 일이 되는 거네. 자, 갖다 놓고 풀면 되는 거니까 어려운 건 아니죠. 자, 그렇다면 그 다음에 또 x의 세제곱이 누구랑 만나야 되냐면 y는 x랑 만나야 되는데 그 점은 그러면 x가 영보다 큰 쪽에서만 볼 거니까 x는 일, 다시 일, 일 되겠다. 어, 그러면 여기다가 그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수가 있는데 어디가 그래프를 아, 아까 그래프를 잘못 그려가지고 시간이 오버됐네. 자, 여기서 <laughs> 이런 식의 그래프 나올 거고 내가 여기다 y는 x를 이렇게 그릴 건데 y는 x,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만 그려야 되겠다. 얘가 누가 될 거냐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십이 되겠다. 그 다음에 이쪽 어딘가 뭐 이쯤에 조금 더 어, 그래도 그냥 좀 과장되게 음, 이렇게 한번 그려보겠다. 얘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팔분의 오라고 써볼 수 있다. 그럼 우리가 지금 교점을 찾아놨으니까 이 교점의 x좌표가 얼마냐면 좀 전에 이분의 일이라고 구했고 이 교점의 x좌표, 이 점의 좌표가 아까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온, 아 이라고 나온 거지. 이, 이, 팔 되겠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점의 이거의 교점도 지금 찾아야 되는데 이 교점은 y는 x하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십하고 같으니까 이 y는 십이 돼서 아 오, 오라고 찾아볼 수 있다. 그 다음에 맞아? 어. 그 다음에 또 누구? 아, 이 교점도 찾을 수 있다. 그러면 y는 x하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팔분의 오니까 이 와이는 팔분의 오, y는 십육분의 오야. y가 십육분의 오인데 이제 x값이랑 y값이 똑같으니까 어디가 이쯤에다가 오, 십육분의 오. 그럼 y값도 십육분의 오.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부분의 넓이가 어디냐면, 그러니까 색칠을 해보면 이 넓이, 이 넓이, 그 다음에 이 넓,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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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F inverse x하고도 이 넓이의 두 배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F inverse를 여기다 또 그려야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또 어디냐면 이 넓이 되겠다. 그지? 이거의 두 배 되는 거. 그러면 두 배는 조금 이따 해도 되는 거니까. 어디 보자. 그렇다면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 가 지금 관건인 건데, 그렇지. 쪼개 써야 되겠네. 어디에서? 여기에서. 이게 지금 이렇게 쪼개진다고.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잘리는 거니까 이 값이 얼마냐면 이였어. 아, 이때가 아까 얼마냐면 오가 되는 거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는 따로 구해서 더하면 되고 마찬가지야. 여기도 삼각형의 넓이는 따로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 어차피 이 점의 좌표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아, y는 x하고 만나니까 아주 구하기가 쉬워지네. 그러면 이쪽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가 되는 거냐면 요거 조금만 확대해서 그림 이렇게 그려주면 이렇게 되는 상태지. 이 y값이 이분의 일이고 여기 y값이 이분의 일일 때 얼마냐면 어, 이분의 일, 아, 이분의 일일 때 아까 팔분의 일이다. 팔분의 일. 그다음에 이거 x값이 이분의 일이야. 그럼 요, 요 점의 x값이 지금 십육분의 오였던 거니까 아, 그럼 세로의 길이가 아니 세로가 높이가 팔분의 삼 나오는 거네. 아, 그다음에 어, 누구야? 요, 요, 요 길이는 역시 팔분의 사니까 어, 이것도 역시 팔분의 삼인 건가? 아, 여기는 팔분의 삼이 아니라 아까 십육분의 삼이었구나. 어디가? 여기가 분모가 십육이었는데 팔로 착각을 했네. 십육분의 어 십육분의 오네. 어, 그치.
맞나? 십육분의 팔에서 십육분의 오 빼는 거니까 십육분의 삼이 맞구나. 그럼 요 길이는, 아이고, 요 길이가 바로 팔분의 삼이 되겠다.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부터 가게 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얼마야? 십육분의 삼 곱하기 팔분의 삼 더하기 저 위쪽에 다시 저 위쪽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 또 가게 되면 어디 보자. 이 길이는 삼, 오에서 이 빼는 거니까 그 다음에 높이는 이 점의 좌표가 이, 이란 말이지. 그럼 팔에서 이 빼는 거니까 이 높이는 세로는 육이 되겠다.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육이 될 테니 요 간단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 이분의 일에서 아, 요 점인데 아까 이거 교점 얼마냐면 일이었거든. 이분의 일 어디 봐 일에 아 이분의 일에서 일까지. 자, 직선이 위에 있으니까 x 마이너스 x의 세제곱 계산하면 되겠고 플러스 마찬가지로 저쪽은 integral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일에서 이까지 되겠네. 이번에는 곡선에서 빼는 거니까 x의 세제곱에서 x를 빼면 되겠다. 뭐 이거 정리만 하면 되는 거니까 <laughs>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네. 숫자가 좀 지저분하네. 이의 사승, 칠승, 구승, 이백오십육분의가 되네. <laughs> 이백오십육분의 구 더하기 이런 멍청한 문제 같은 이러고 구 더하기 자 적분하니까 이분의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 x의 세제곱에 이분의 일에서 일까지 마찬가지로 어, 부호만 바뀌긴 했는데 네 제곱, 아 여기 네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의 제곱 일에서 이까지 <laughs> 이백오십육분의 구에다가 플러스 구에다가 플러스 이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니까 십육분의 십오 더하기 사분의 십육, 아, 팔, 아, 십육 빼기 일이니까 십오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사 빼기 일이니까 삼. 여기는 삼이라고 쓰자. 약분되는 게 없으니까 이거는 자 이백오십육분의 구 이거를 이렇게 해볼까? 음, 구를 먼저 꺼내놓고 구 나중에 계산한다 생각하고 이백오십육으로 통분하면서 그냥 써버려야겠다. 이백오십육은 아 이의 팔 제곱인데 이의 구 제곱에 착각했구나. 아 여기 지금 이가 세 개 있으니까 구십육 되겠다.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는 이가 총 네 개, 여섯 개 있으니까 아, 육십사만 곱하면 되지. 그 다음에 요거는 둘이 계산하니까 사분의 구 되겠다. 그러면 사에다가 이의 육 승 곱하니까 얼마 곱하니까 육십사 곱하게 되면 구, 육에 오십사, 칠. 음 그러면 어디가 한 번만 잘 계산하면 이백오십육분의 아, 구, 여기 지금 플러스 돈 조금 이따 계산하기로 너무 겁나가지고. 자, 이거 삼십육, 이거 삼십육, 여기 사십오, 여기다 사십오 더하니까 어, 오, 육백이십일 나오겠다. 그러면 이제 이백오십육 곱하기 구 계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어, 육, 구, 오십사, 오, 구, 오, 사십구, 이, 구, 십팔. 그러면 여기다가 아, 지금 최종적인 답이 이백오십육분의 아, 육백이십일 더하는 거니까 이, 구, 일, 오 됐다. 이, 구, 이, 구, 일, 오 되는 거 아닌가? 이, 구, 일, 오. 음. 근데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게 뭐냐면 아, 그거에 몇 배를 해줘야 되느냐. 두 배. 최종적인 답은 백이십팔분의 이천구백십오 답이겠다.